안녕하세요, 문화PD입니다. 오늘은 VR 영상이 아닌 일반 영상을 찾았습니다. 그동안 다양한 문화 정보화 방식 중에서 VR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오늘은 한국 광고 역사를 아카이브한 박물관을 VR로 체험할 수 있게 아카이브한 VR 박물관 KOBACO 박물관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지금 보이는 검색창에 KOBACO 광고 박물관을 검색해주세요. KOBACO 광고 박물관을 클릭해주세요. KOBACO 광고 박물관 홈을 보시면 바로 VR 박물관이 보입니다. 사이버 박물관 또는 VR 관람을 누르시면 큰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홈에 있는 곳에서 바로 관람이 가능해요. 전 큰 화면을 보고 싶어 VR을 관람을 누를게요. 전체 화면으로 전환 중이에요. 이렇게 들어오면 마우스를 눌러 둘러보세요. 일반적인 사진과 다르게 360도 전체를 볼 수 있죠. 이게 VR 카메라로 찍은 사진이나 영상의 장점이자 매력입니다. 그럼 이제 한번 광고박물관을 관람해볼까요? VR 관람에 사용되는 이미지는 일반 사진이나 영상과 다르게 360도 전부를 담아서 실제 현장과 같은 이미지를 담을 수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의 메뉴 누르면 원하는 장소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화살표를 눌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광고로 보는 한국사회문화사 전시공간은 세기말 개항기부터 시작되는 한국의 근현대 광고 120년 역사를 7개 시기로 구분하여 유물, 역사 패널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마련한 역사 공간으로 각 시기별 광고를 통해 당시 사회와 문화를 확인할 수 있도록 아카이브한 공간입니다. 이렇게 360도를 볼 수도 있고 줌인도 되지만 구현되지 않은 것은 자세히 볼 수 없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현대 광고의 흐름을 인쇄 광고와 영상 광고 또는 국내 광고와 해외 광고로 이해할 수 있는 광고 갤러리와 같은 전시 공간으로 광고가 존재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순기능과 우리 생활 속의 광고가 어떻게 존재하는지를 알 수 있도록 아카이브한 공간입니다. 광고의 생산에서 소비까지, 즉 각 매체별로 광고의 제작에서 소비 과정을 광고주, 광고회사, 광고매체, 소비자의 광고 내 주체를 중심으로 이해할 수 있고 광고 제작을 위한 실무자들의 작업 진행 방식을 영상과 모형으로 아카이브한 공간입니다. 관람자 스스로가 광고사진 촬영과 광고사진 편집을 통해 간편하게 간접적으로 체험함으로써 광고를 이해할 수 있고 모형 오토바이 시승과 영상을 통해 옥외 광고를 체험할 수 있으며 세계 3대 국제 광고인 클리오, NIF, 칸 광고제를 포함한 세계 10대 광고제의 수상작품을 관람자 본인이 직접 관람할 수 있도록 아카이브한 공간입니다. 여기까지가 KOBACO 사이버 박물관 VR 투어였습니다. 이제 직접 가지 않아도 그 공간을 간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아쉬운 건 좀 더 자세하게 보고 싶은 부분이 구현되어 있지 않다면 볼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관람 투어 형식은 직접 방문하기 전 동선을 짜는 용도로 많이 사용됩니다. 아직까지는 직접 방문해서 보는 것만큼 자유도는 부족하지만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양 방향으로 관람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든 방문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은 여기까지.